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오 편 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이 수고한 것을 소유로 가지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백오 편 삼십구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반석을 열어 샘물을 주시는 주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겠습니다. 신자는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뭘까요? 무엇을 믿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걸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사 덮개를 삼으시고 밤에는 불로 밝히셨으며 그들이 구한즉 메추라기를 가져오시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셨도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을 펴셔서 자신의 백성을 덮어주시고 밤에는 불로 밝혀주셨다고 말하죠. 그들이 기도하자 메추라기를 주셨고 또 하늘의 양식으로 만족하게 하셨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아버지가 되셔서 그들을 덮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먹여주시고 돌봐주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때를 따라 하늘의 양식으로 자신의 백성들을 먹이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아끼시죠. 그 백성이 부족하다고 해서 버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의 기간 동안 끊임없이 하나님을 시험했지만 하나님은 한 번도 만나를 멈추신 적이 없어요. 마치 아버지가 그 자녀를 돌보듯이 구름을 덮어주시고 불을 피워주시고 고기를 먹이시고 빵을 먹이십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끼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우리를 돌봐주시죠. 우리는 부족함이 참 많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부족하다고 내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확신하라고 강조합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날마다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아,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죠. 반석을 여신즉 물이 흘러나와 마른 땅에 강같이 흘렀으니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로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반석을 열어서 물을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물은 마른 땅에 흘러 그 땅을 적시는 강이 되었다고 말하죠. 시편 기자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그의 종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것을 이루어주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참된 만족을 주시죠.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만족하기 위해 애쓰는 삶을 살아가곤 합니다. 뭐 돈을 추구하고 권력을 추구하고 성공을 추구하죠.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놀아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에 몰입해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우리의 영혼을 결코 만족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도리어 허무함과 고통만을 가지고 올 뿐입니다. 사마리아 여인도 그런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런 우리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주, 예, 주님을 만나는 자들마다 갈급한 심령 가운데 영원히 솟아나는 생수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린 이것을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야 하는 거죠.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백성이 즐겁게 나오게 하시며 그의 택한 자는 노래하게, 노래하며 나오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땅을 그들에게 주시며 민족들이 수고한 것을 소유로 가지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이 즐겁게 노래하며 나오게 하셨다고 말하죠. 그리고 그 백성들에게 기업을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복되게 살아가도록 만드셨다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자유롭게 그의 거룩한 법을 지키며 어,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지를 아주 잘 아세요. 그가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언제 가장 행복하죠? 예, 우리의 자유의지를 동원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법을 자발적으로 지키며 살아갈 때 우리의 영혼은 참된 만족을 누리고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이 회복됩니다. 교우관계가 회복되어 일터에서 보람을 느끼게 되고요. 처음 보는 사람들과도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법에 따라 우리가 순리대로 살아갈 때 이루어지는 일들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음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인생에 마르지 않는 기쁨과 만족을 주심을 믿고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